오늘은 타네드 섬 사태 이후 게롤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빌제포츠에게 큰 부상을 당한 게롤트는 브로킬론 숲에서 깨어납니다. 정신을 잃은 게롤트를 보고 트리스가 이곳으로 데려왔습니다. 치명적인 부상임에도 게롤트는 빨리 몸을 회복했는데 그것은 드라이어들의 뛰어난 치료 능력 덕분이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몸을 가눌 수 있었지만 빌제포츠에게 당한 오른쪽 다리는 여전히 말썽이었습니다. 브로킬론에는 인간임에도 게롤트처럼 숲에 출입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는데 뛰어난 활솜씨를 가지고 있는 여자 궁수 밀바입니다. 밀바는 불우한 어린 시절로 인해 인간 세상을 버리고 드라이어들과 같이 브로킬론에 살고 있었습니다. 게롤트는 브로킬론과 인간 도시를 오갈 수 있는 밀바에게 시리와 예니퍼의 소식을 알아봐 달라고 부탁합니다. 밀바가 알아온 소문으로는 시리는 닐프가드 쪽 마법사들에게 붙잡혀 닐프가드로 넘어갔으며 곧 에미르 황제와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예니퍼는 타네드 섬 사건 이후 자취를 감춰 닐프가드에 붙은 거 아니냐는 추측이 나돌았습니다. 시리가 닐프가드에 있다는 얘기를 듣자 게롤트는 바로 구하러 가겠다고 합니다. 몸도 성하지 않은 데다 아무런 대책도 없이 무작정 국경을 뚫고 내려가겠다는 건데 밀바는 이러한 게롤트를 보며 정신이 단단히 나갔다고 생각합니다. 닐프가드는커녕 소든까지도 못 갈 거라고 장담하죠. 게롤트는 자신을 찾아온 오랜 절친 단델라이언과 같이 시리를 찾아 나섭니다. 한창 전쟁 중인 전선을 뚫고 닐프가드까지 내려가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전에 북쪽의 영토였던 베르덴은 닐프가드에 복속됐고 비류에는 넘어가기 직전이었으며 소든은 한창 불에 타고 있었습니다. 언제 어디서 닐프가드를 만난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았으며 군대가 아니더라도 어떤 적대적인 세력을 만날지 몰랐습니다. 리본강을 따라 한 숲속을 지날 때입니다. 밀수꾼과 닐프가드 기사 대여섯 명의 밀거래 현장을 목격합니다. 조용히 지나가려 했지만 발각돼버려 어쩔 수 없이 싸우게 되는데 게롤트는 여전히 뛰어난 검술 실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갑자기 오른쪽 다리가 말을 안 듣는 바람에 쓰러져 버리는데요. 싸우는 중에 쓰러지다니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느새 뒤따라온 밀바가 게롤트의 목숨을 구해줍니다. 밀바는 국경 지역에 닐프가드군이 몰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 게롤트가 걱정이 됐는지 남쪽으로 가지 말라는 말을 하러 온 것입니다. 하지만 밀바의 조언이 무색하게 게롤트는 계속 남쪽으로 가겠다고 합니다. 밀바는 허무맹랑한 게롤트의 생각을 비판하는데 설사 게롤트가 닐프가드에 무사히 간다고 해도 에미르에게서 시리를 데려올 수 있을까요? 단델라이언도 시리가 에미르의 사랑을 받으며 왕비로 대접받는 게 시리에게 오히려 더 행복할 거라고 밀바를 거듭니다. 그럼에도 게롤트가 남쪽으로 가려는 이유는 단호했습니다. 게롤트는 시리가 행복하지 않고 위험에 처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롤트는 몇 번이나 반복되는 꿈을 꿨는데 꿈속의 시리는 화려한 금실로 치장된 침실에서 자는 게 아니라 시궁쥐들과 몰려다니며 헛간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죽음이 시리를 따라다니고 있었기에 하루빨리 시리를 구해야 했습니다.
게롤트를 말릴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밀반은 그렇다면 남쪽에서 몰려오는 닐프가드군을 피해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동쪽으로 우회하는 길을 안내해주겠다고 합니다. 그건 그렇고 닐프가드군이 거래하려던 건 무엇이었을까요? 게롤트는 남겨진 큰 나무 상자를 열어봅니다. 관짝 같은 나무 상자 안에는 검은 기사 카일이 묶여 있었습니다. 카일은 가짜 시리를 넘겼다는 죄목으로 인해 북쪽에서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닐프가드로 인계 중이었는데 이때 게롤트 일행이 구해준 것입니다. 게롤트는 카일의 얼굴을 보자 한 대 치고 싶었지만 다시 한번 인내를 하고 카일을 풀어줍니다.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며 또 마주친다면 진짜로 죽여버리겠다고 합니다. 동쪽으로 가는 길은 곳곳마다 불길과 시체 그리고 잿더미들의 마을이 보였습니다. 전쟁의 참상을 보여주는 끔찍한 광경이었지만 계속되는 풍경에 차차 무덤덤해졌습니다. 게롤트는 2주 동안 뒤를 따라오는 말발굽 소리를 듣습니다. 말을 타고 계속 따라오는 사람은 카일이었고 자신도 시리를 찾겠다며 합류시켜달라고 합니다. 시리의 원수지만 목숨을 살려준 은혜도 모르고 헛소리를 지껄이자 게롤트는 진짜로 카일을 죽일 생각으로 칼을 꺼냅니다. 하지만 카일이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죽이라고 하자 게롤트는 마지막 경고를 하며 이번에도 카일을 두고 떠납니다. 게롤트 일행은 피난민들을 이끌고 동쪽으로 가고 있는 드워프들을 만납니다. 졸탄 치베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드워프는 전쟁을 피해 동쪽으로 피난 중이었습니다. 마침 게롤트 일행과 가는 방향이 같았기에 합류하기로 합니다. 합류하고 나서 가장 신난 사람은 단델라이언입니다. 과묵하고 재미없는 게롤트와는 달리 드워프들은 자신의 수다를 실컷 들어줬으며 맞장구도 쳐줬기 때문입니다. 게롤트 일행은 약탈꾼들과 싸움도 있었지만 순조롭게 이동합니다. 소든 쪽에 도착했을 때 게롤트 일행은 불타는 마을을 보며 닐프가드 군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합니다. 사람보다 괴물과 싸우는 게 낫기에 도시를 피해 숲으로 가기로 합니다. 숲을 지나 오래된 엘프들의 공동묘지를 지날 때입니다. 구울이 나타날까 잔뜩 경계를 하고 있는데 돌무덤 아래에서 움직이는 무언가가 보입니다. 게롤트가 정체를 알아보려 다가가자 다행히 구울은 아니었고 귀족적으로 생긴 중년의 마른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딜링겐 출신의 약초꾼이자 이발사라 자신을 소개한 레지스는 이곳에서 약초를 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롤트 일행에게 술을 대접해주겠다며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게롤트는 레지스를 도굴꾼이 아닐까 의심했지만 그의 뛰어난 지식과 친절함으로 게롤트 일행은 경계를 풀었습니다. 특히 술이 큰 역할을 했는데 술은 여정으로 지친 모두를 즐겁게 하고 많은 대화를 만들었습니다. 취기가 즐겁게 달아오르자 더 이상 레지스를 의심하는 건 불필요했습니다. 오랜만에 지붕이 있는 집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게롤트 일행은 아침이 되어 다시 떠날 준비를 합니다. 닐프가드가 북상함에 따라 자신의 집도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한 레지스는 게롤트를 따라 나서기로 합니다.
게롤트 일행은 소든과 브릭의 경계에 있는 난민촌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는 말을 잘 못한다는 이유로 젊은 여자 한 명이 마녀로 몰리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생긴 신흥종교 이터널 파이어의 사제는 이 젊은 여자를 처형하기 위해 마차에 묶어놓습니다. 사제는 지금 세상은 여자 마법사들 때문에 불행하다며 군중들을 끌어모으는데 타네드 섬 습격사건, 르다니아 왕의 암살, 그리고 스코이아텔의 난동은 모두 여자 마법사들이 꾸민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닐프가드와 싸우기 전에 우리 내부부터 청소하기 위해 이 젊은 마녀를 화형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올곧은 성격의 게롤트는 마녀로 몰린 여자는 죄가 없다며 사제를 막아섭니다. 갑작스런 게롤트의 등장에 사제는 억지 주장을 펼치는데 신의 선택을 받은 순결한 자만이 무죄를 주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이 선택한 사람이라면 불 속에서 달궈진 이 말발굽을 꺼내도 상처 하나 없어야 된다고 합니다. 사제 자신도 불가능한 말도 안 되는 요구에 게롤트 일행은 싸우려 합니다. 하지만 레지스가 앞으로 나서며 불 앞으로 다가섭니다. 그리고 몸을 굽히더니 벌겋게 타고 있는 불 속에 손을 집어넣습니다. 군중들은 모두 비명을 지르고 게롤트 일행도 사제도 모두 놀랍니다. 레지스는 몸을 똑바로 펴 하얗게 달궈진 말발굽을 들고서 사제에게 다가갑니다. 존경하는 사제님, 이렇게 말씀이십니까? 저희는 모두 무죄입니다. 레지스는 말발굽을 들고 차분히 말했습니다. 자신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그대로 해낸 레지스를 보며 당황한 사제는 레지스가 악마라면서 오히려 역정을 냅니다. 어처구니 없는 사제를 혼내주려는 순간 느닷없이 저 멀리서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닐프가드가 쳐들어온다는 고함소리에 난민촌은 삽시간에 혼란해집니다. 그리고 곧바로 닐프가드와 테메리아 군대가 나타나 사람들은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게롤트 일행도 마찬가지로 두 군대의 충돌에 휩쓸려 뿔뿔이 흩어져 버립니다. 두 군대의 전투는 테메리아의 승리로 끝납니다. 게롤트와 단델라이언은 테메리아 군대에 붙잡혔습니다. 그래도 닐프가드보다는 테메리아 군대에 붙잡혀 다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병사들은 단델라이언을 몰라봤지만 조금 계급이 높은 사람이라면 유명한 시인인 자신을 알아보고 풀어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단델라이언의 생각대로 중간 지휘관은 단델라이언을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지금 군대를 이끌고 있는 비세게르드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비세게르드는 신트라 출신으로 멸망한 신트라 독립군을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 게롤트가 잡힌 군대는 소속은 테메리아지만 신트라 독립군 중심으로 구성된 일종의 독립부대입니다. 지휘는 신트라 독립군 총사령관인 비세게르드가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점은 이 비세게르드가 게롤트를 끔찍히 증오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위쳐 때문에 파베타와 두니는 결혼을 했고 시리를 낳았습니다. 게롤트는 전쟁으로 혼란한 틈을 이용해 시리를 납치해갔고 최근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시리를 닐프가드에 팔아넘겼습니다. 비세게르드 입장에서는 게롤트는 신트라를 멸망시킨 원인 제공자이자 닐프가드의 첩자입니다.
또 신트라 독립군은 계속 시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많은 신트라 국민들이 나라를 다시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는데 신트라의 공주 시리는 이러한 국민들을 하나로 모으는 상징이자 구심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리가 조국을 배신하고 닐프가드의 왕비가 된다는 말에 신트라 독립군 병사들은 크게 실망합니다. 집과 가정을 버리고 테메리아까지 와서 독립을 위해 싸웠지만 아무 의미 없는 일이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많은 병사들이 탈영을 했고 지금은 군대를 유지하기도 힘들 지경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만든 게롤트를 비세게르들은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날이 밝으면 게롤트와 단데라이언의 사형을 집행하기로 합니다. 밀바는 군대의 충돌을 피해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군대를 피해 강을 따라 내려온 밀바는 자신의 검은 말과 게롤트의 로치, 그리고 단데라이언의 페가수스를 훔쳐가고 있는 도둑놈들을 발견합니다. 밀바는 말과 장비를 찾기 위해 도둑들의 뒤를 밟습니다. 특히 자신이 아끼는 활은 꼭 찾아야만 했습니다. 밀바는 우선 혼자 떨어진 도둑을 제압해 단델라이언의 페가수스를 찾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두 명의 도둑을 따라가는데 사람 두 명쯤은 때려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선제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밀바의 생각은 오만이었고 도둑이 휘두른 곤봉에 머리를 맞고 쓰러집니다. 실패로 끝날 것 같은 전투는 도둑이 갑자기 비명을 지르며 반전됩니다. 회색 말을 타고 나타난 남자가 채찍으로 도둑들을 쫓아냈는데 아직까지도 뒤를 따라오고 있던 닐프가드인 카일이었습니다. 카일의 도움으로 밀바는 일행들의 장비와 말을 모두 되찾고 레지스와도 다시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델라이언과 게롤트가 테메리아 군대에 잡혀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레지스는 자신이 혼자 구출해오겠다며 정해진 장소에서 다시 만나자고 합니다. 무장한 병사들이 득실거리는 삼엄한 경비를 뚫고 적진 한가운데 혼자 뛰어들어 두 사람을 구해온다? 정말 대단한 자신감이었습니다. 하지만 불 속에서 말발굽을 상처 하나 없이 꺼낸 레지스의 모습을 보았기에 카일은 몰라도 밀바는 레지스의 말을 믿었습니다. 게롤트는 한숨을 쉬며 막 예니퍼의 생각을 하려 할 때입니다. 목에 건 위쳐 메달이 갑자기 강하게 떨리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여러 약초 냄새와 함께 헛간 안으로 들어온 레지스를 봅니다. 레지스는 수천 명의 병사들의 감시를 뚫고 아무렇지 않게 들어와 게롤트와 단데라이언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대담하고도 은밀한 행동은 게롤트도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게롤트는 이제야 레지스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약초꾼, 이발사, 불에 손을 넣어도 아무렇지 않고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레지스의 정체는 뱀파이어였습니다. 테메리아 주둔지를 빠져나온 후 게롤트는 자신을 구해주긴 했지만 레지스의 정체를 알았기에 그에게 떠나달라 말합니다. 위쳐와 뱀파이어, 도저히 어울릴 수 없는 조합이죠.
게롤트는 밀바와 같이 있는 카일을 또다시 보게 됩니다. 도대체 왜 자꾸 쫓아다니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게롤트는 카일에게 또다시 꺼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밀바가 화를 내며 게롤트에게 그만 좀 하라고 나무랍니다. 레지스는 게롤트와 단델라이언을 구해줬고 카일은 밀바를 구해줬습니다. 그런데도 무슨 심보인지 둘 다 쫓아내려고 하자 화가 단단히 난 겁니다. 거기다 카일 덕분에 말과 장비도 무사히 찾았는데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카일은 다시 한번 자신도 합류시켜달라며 시리를 구하는데 돕고 싶다고 말합니다. 에미르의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리를 추적하긴 했으나 사실 자기는 신트라에서 불길에 죽을 뻔한 시리의 목숨도 구해줬고 신트라를 빠져나오는데 도와줬다는 겁니다. 시리는 그때 당시 정신을 잃어 이 사실을 모른 채 자신을 오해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카일도 계속 자신의 꿈속에 나타나는 시리 이야기를 합니다. 시궁쥐와 어울려 다니는 시리, 그리고 뒤에 도사리는 죽음. 카일이 말하는 자신의 꿈은 게롤트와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또 카일은 지금 닐프가드의 시리가 가짜라고 게롤트에게 말해줍니다. 지금 닐프가드에 있다는 시리는 자신이 데려왔다고 하는데 자기는 그런 일을 한 적도 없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닐프가드 왕궁에 시리가 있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레지스도 은근슬쩍 일행 곁으로 찾아옵니다. 게롤트는 자신의 인내심을 시험하냐고 레지스에게 묻는데 레지스는 부상당한 단델라이언의 머리 붕대를 갈아주려 왔다고 합니다. 일행 중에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건 레지스밖에 없었기에 레지스도 어영부영 다시 원정대에 합류합니다. 무엇보다도 레지스의 행동은 언제나 올바랐습니다. 난민촌에서도 마녀로 물린 처녀를 구하는데 자신의 정체가 드러날 수 있음에도 주저하지 않고 나섰습니다. 일행들은 레지스가 큰 도움이 되고 목숨도 구해줬지만 뱀파이어란 사실을 알게 되자 무서웠습니다. 밤이 되어도 혹시나 자고 있는 사이 피를 빨리지 않을까 딴짓을 하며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레지스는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레지스는 굉장히 오래 살았고 고위 뱀파이어 중에서도 뛰어난 존재입니다. 일반적인 판단으로는 가늠이 안 되는 강력한 존재였죠. 게롤트조차도 싸워서 이길 수 있을지, 아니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했습니다. 레지스는 더 이상 인간의 피를 마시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뱀파이어에게 인간의 피는 술 같은 것으로 일종의 일탈입니다. 피 때문에 한 번 죽은 후에는 인간의 피를 마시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레지스는 실제로도 이 결심을 잘 지키고 있었고 마음만 먹었다면 이미 게롤트 일행의 목은 성하지 않았을 겁니다. 진짜 시리가 에미르 손에 없다는 얘기에 게롤트는 갈 곳을 잃습니다. 방향을 잃은 게롤트에게 레지스는 드루이드들의 도움을 받아보자고 제안합니다. 초자연적인 요소로 가득 찬 운명의 아이 시리라면 드루이드들이 잘 알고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시리를 찾으러 가는 게롤트 곁에는 자연스레 동료들이 하나씩 늘었습니다. 자신이 원한 것도 아닌데 같이 가겠다는 동료들 때문에 늦어진다고 짜증도 부리고 화도 냈지만 항상 혼자 행동하던 게롤트는 동료가 어떤 건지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게롤트 일행은 드루이드에게 가기 위해 앙그렌으로 이동합니다. 앙그렌 지역은 몇 달 전에는 북쪽 나라인 리리아와 리비아의 영토였지만 지금은 닐프가드에 의해 점령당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리리아와 리비아의 병력들은 메브 여왕을 중심으로 뭉쳐 닐프가드와 게릴라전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에서는 닐프가드건 리비아건 군대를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레지스는 리비아라면 게롤트의 고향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리비아의 게롤트라는 이름을 쓰는 게롤트에게 당신의 고향이 아니냐고 묻자 게롤트는 무심하게 대꾸합니다. 리비아의 게롤트는 그냥 멋져 보이려고 자신이 붙인 이름이며 이름 앞에 지명을 붙이면 고객들 입장에서 더 믿음직하게 보인다고 합니다. 베스미어가 가르쳐준 방법이었고 하필 또 리비아인 이유는 제비뽑기를 해서였다고 답합니다. 게롤트 일행은 드루이드들이 있는 숲으로 가기 위해 야르가강을 건너기로 합니다. 강둑에 정박해 있는 배를 발견하고 뱃사공을 협박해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 바람이 불어와 잔잔한 물결을 헤치며 배가 나아가자 분위기가 좋아집니다. 야르가강을 넘어가는 건 지지부진했던 여정에서 크게 한 발 나아가는 걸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 정박장에는 닐프가드 군인들이 있었고 배를 향해 활을 쏘기 시작합니다. 어쩔 수 없이 배를 다시 돌려 강을 따라 이동했지만 닐프가드 병사들은 계속 배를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게롤트는 남쪽에서 후퇴하고 있는 리비아 군대를 발견합니다. 리비아 군대는 닐프가드의 매복에 걸려 쫓기고 있었습니다. 게롤트 일행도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다리 위의 요새 때문에 배를 타고는 더 이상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배를 버리고 도망가기로 하는데 임신 중인 밀바가 유산을 하는 바람에 움직이기 어려웠습니다. 게롤트는 어쩔 수 없이 밀바를 들쳐매고 이동하겠다고 하는데 카일은 다른 방법이 있다며 다리 위로 올라가자고 합니다. 지금 도망치는 리비아 군대를 이용해 다리 입구를 방어하고 밀바가 도망치는 시간을 벌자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도망치는 군대가 다리를 막을 수 있을까요? 카일은 군대를 지휘해본 경험이 있다며 다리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공황 상태의 부대를 다뤄본 경험이 있다는 걸 증명해 보였습니다. 도망치는 병사들에게 호통과 주먹을 휘두르며 다시 응집시킵니다. 급조된 다리 위 군대는 정말 잘 싸웠습니다. 엘리트 닐프가드 기사 카일의 통솔력과 여태 혼자만 싸우던 세계 최강의 검사 게롤트의 조합은 사기적인 전투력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막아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적들을 향해 돌진합니다. 두 명의 전우와 두 친구는 죽을 각오로 전혀 상대가 되지 않을 것 같은 싸움에 뛰어들었습니다. 용감한 두 기사의 활약을 지켜보던 병사들은 함성을 질렀고 차츰 병사의 수가 늘어나더니 전투력과 함께 사기가 고양되기 시작했습니다. 게롤트의 부대는 결국 다리를 함락시켰고 지원군이 도착하자 다리 위의 전투는 두 기사의 활약으로 승리로 끝이 납니다. 게롤트는 모르고 있었지만 다리를 방어함에 따라 닐프가드 군대가 후퇴하는 리리아의 군대를 학살하는 걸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에는 리리아의 여왕 메브도 있었습니다. 게롤트가 리리아의 여왕을 구한 겁니다.
메브 여왕은 게롤트를 부릅니다. 그리고 메브는 리비아의 군인들과 함께 다리를 지킨 용맹하고 명예로운 어디서 온지 모르는 게롤트에게 기사작위를 내립니다. 게롤트는 어쩌다 보니 다리를 지키게 됐다고 하자 메브 여왕도 어쩌다 보니 작위를 주게 되었다고 웃습니다. 작위를 받아 리비아의 게롤트로 불리게 되니 기사는 도저히 웃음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리비아의 게롤트는 진짜 리비아의 게롤트가 됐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